안녕하세요, 여러분. 골프 좋아하시죠? 근데 진짜 골치 아픈 게 하나 있잖아요. 바로 예약 전쟁. 오늘은요, 이 전쟁을 그냥 한 방에 끝내버릴 수 있는 비장의 무기, 알펜시아 CC의 무기명 회원권에 대해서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
아, 진짜 날씨는 완벽하고 친구들이랑 라운딩 약속까지 다 잡았는데 막상 부킹에 실패해서 발만 동동 굴렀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전 있어요. 아, 생각만 해도 화나네요.
네, 맞아요. 특히 주말 황금 시간대는 이건 뭐 전쟁이죠, 전쟁. 그래서 바로 그 스트레스 확 날려버릴 해결책을 제가 오늘 딱 들고 왔습니다.
자, 그래서 그 확실한 해결책이 뭐냐? 드디어 공개합니다. 바로 알펜시아 CC 무기명 회원권입니다.
근데 왜 하필 알펜시아냐고요? 한번 상상해 보세요. 한여름에도 시원한 고원지대 공기, 눈앞에 쫙 펼쳐지는 그 멋진 산악경관. 크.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진짜 좋은 건 골프, 숙박, 레저가 그냥 한 곳에 다 있다는 거. 여기저기 옮겨 다닐 필요 없이 스트레스 제로, 그냥 완벽한 휴가를 계획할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진짜 매력 포인트입니다.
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골프장 회원권 하나 더 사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. 여러분의 여가 시간을 계획하는 그 방식 자체를 아예 통째로 바꾸는 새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진짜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거죠.
자, 이 회원권의 가장 강력한 힘, 첫 번째, 바로 예약 보장입니다. 이제 더는 아, 이번 주말 예약 될까? 하고 막 초조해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내가 원할 때, 그 치열한 황금 시간대에 내 자리가 빡 하고 보장되는 거예요. 이 마음의 평화? 이게 진짜 엄청난 겁니다.
그리고 두 번째 핵심, 바로 무기명이라는 이 엄청난 유연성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회원이 예약만 딱 해놓으면요. 우리 가족이 가도 되고 아주 중요한 클라이언트가 가도 되고 회사 동료들이 가도 돼요. 누가 가던 상관없다는 거죠. 심지어 회원 본인이 같이 안 가도 괜찮아요. 와, 이거 비즈니스 접대나 가족들한테 선물할 때 진짜 활용도가 어마어마하겠죠?
자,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? 그래서 이게 얼마냐, 그리고 어떤 혜택이 있느냐, 구체적인 숫자들을 하나씩 아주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.
입회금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네, 딱 들으면 헉 소리 나는 금액이죠. 하지만 이 숫자 뒤에 정말 중요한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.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확인하시죠.
바로 이겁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 5억 5천만 원은요, 5년 만기가 되면 전액 그대로 돌려받는 보증금이라는 사실. 그러니까 5년 동안 이 모든 혜택은 다 누리고 내 원금은 고스란히 돌려받는 거예요. 사실상 사라지는 비용이 없는 아주 안전한 투자금인 셈이죠. 어떠세요? 완전 다르죠?
그럼 구체적으로 뭘 보장해 주느냐? 한 달에요? 주중에는 8번, 그리고 그렇게나 잡기 힘들다는 주말은 무려 4번. 하루에 한 팀 예약이 확실하게 보장됩니다. 바로 이거예요. 이게 바로 예약 전쟁을 끝내주는 이 회원권의 진짜 힘인 거죠.
그린피도 한번 볼까요? 정회원은 주중이든 주말이든 딱 5만 원. 그리고 무기명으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주중에는 5만 원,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7만 원입니다. 이 정도 혜택에 이 가격이면 와, 정말 괜찮은 조건 아닌가요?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바로 공식 회원 안내문이에요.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든 핵심 내용들이 여기에 다 담겨 있거든요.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화면을 멈추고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
자, 그럼 이 회원권이 과연 나한테 딱 맞는 상품일까 궁금하시죠? 어떤 분들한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죠.
알펜시아의 다른 회원권도 있긴 해요. 그럼 차이가 뭘까요? 아주 간단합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무기명 회원권은요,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확실한 예약이 1순위다 하는 분들을 위한 거고요. 다른 복합 회원권은 그린피 할인이나 리조트 전체 혜택이 더 중요하다 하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. 자, 여러분은 어느 쪽에 더 마음이 가시나요?
만약에요, 여러분이 매번 예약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주말 골퍼다. 아니면 날짜를 절대 바꿀 수 없는 비즈니스 약속이 많다. 그것도 아니면 스트레스 제로, 가족들과의 시간을 확실하게 보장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네, 바로 이 회원권이 정답입니다. 특히 여러 사람이 이용해야 하는 법인에서는요, 와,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.
자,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네요. 그 어떤 예약 걱정 없이 완벽한 하루가 내 손 안에 확실하게 보장된다는 것. 여러분에게 그 가치는 과연 얼마라고 생각하시나요?